지금 퇴근하고 무안에 왔는데 우리 호두 원래 미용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전화를 했더니 제일 빠른 날짜가 삼월 삼일이래요. 근데 일월부터 전화했는데 지금 털은 너무 많이 긴 상태고 이대로 한 달 또 기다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집에서 밀 거거든요. 더벅머리 돼도 언니 몰라. <laughs> 더벅머리 돼도 몰라. 한번 시작해볼까? 털복숭이 때 한번 찍고 시작해볼게요. 호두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지금 털 대충 밀고 목욕하러 왔어요. 털이 없어서 거품이 별로 안 나나? 우리 호두 근데 오늘 꿀잠 자겠다.
코골고 자던데?
어. 너 누구야? 나 호두야. 근데 호두씨는 이빨 보면 알 수 있거든? 이빨 안 보여줘. 예민해. 알았어? 눈 험악하고. 호두 기분 전환할 겸 산책 나왔어요. 딸기 던져주세요. 언니 딸기 뺏으러 가야겠다.
이리 와, 이리 와, 호두 이리 와.
우리가 도망가면 오는 것 같아.
간다! 안녕.
도망간다.
호두야.
어, 이제 응아하려고 자리 찾는 거야. 아, 내 응아를 어디다 할까?
호두야, 언니는 준비됐어. 너만 하면 돼.
이제 호두 기분이 좀 풀려서 걸어 다녀요.
호두야, 이리 와.
호두 이리 와봐.
아, 좋아.
<laughs> 이호두.
아, 좋아.
또 뛰어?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스트레스 풀러 가자. <laughs> 저는 오늘 호두 오빠 생일이어서 대게 먹으러 왔어요.
할머니가 그래서 그때 먹을 때는 막 그 자리에서 막 난리를 치고.
애들 막 짜갖고.
보다이.
돌멍게라고 자연산이고요.
네.
어, 뭐 전복, 소라숙회, 문어숙회. 혹시 돌멍게를 잡숴보셨는가요? 하시면은 깨끗하게 해지거든요.
전복처럼 비슷하게.
음.
아, 입으로 이제. 자, 이거 한번 잡숴보시면.
제가 지난 지난 저기 저 가을에 동해 동해안 두 번이나 갔거든요.
빼서 잡수세요. 이렇게.
네.
요렇게 빼서 드시면 됩니다.
네.
아버님들 빼서 잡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방송으로.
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좀 담백하고 약간
말씀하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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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없어 못 먹지.
게장에 이제 돈은 칠십만 원, 부주 십만 원하고.
폴라로이드 사진도 찍어서 한 장 가지고 왔어요. 어머님, 아버님이랑 같이 와인 먹고 마무리할 거예요. 오늘 브이로그 끝.